폐광 지역에는 과거 광업소 직원들이 살던 석탄공사 소유의 오래된 아파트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일부는 빈 채로 방치되거나 사용 중인 아파트도 시설이 낡아 개보수가 시급한 실정이지만 관리 대책은 사실상 없다고 합니다. 김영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삼척 도계의 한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1980년대에 지어졌는데 10년 전 벽체에 균열이 생기면서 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가 아파트 한 동을 폐쇄했습니다.
폐쇄된 지역은 좀 우범지역으로 위험하고 오래도록 방치가 돼 있어서 이거는 좀 시와 좀 석탄공사가 합의하에 조속히 철거를 해주실 것을.
사용 중인 아파트도 문제가 많습니다. 올해 2월에는 잠을 자던 10대 여학생이 연탄가스에 질식해 숨지는 등 주민 안전까지 위협하는 실정입니다. 태백에 있는 석공 아파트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전체 1,800가구가 넘는 아파트 대부분은 지은 지 40년이 넘었고 건축물 안전 진단에서 입주 부적격인 D등급 판정을 받은 곳도 있습니다. 관리는 광업소 직원 1명이 도맡아 사실상 방치된 상태입니다.
새요. 다 지붕이 새가지고 절로 막 물이 다 저런 데로 들어오고 이래.
전국 폐광 지역에 남아있는 석탄공사의 아파트 사택은 모두 3,500여 가구. 이 가운데 600여 가구는 아예 사용이 중단됐습니다. 석탄공사는 만성적인 적자 상태를 이유로 시설 개보수나 철거 등 아파트 관리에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.
보통 난방 문제도 있고 상하수도 배수관 문제도 있고 접수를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빠른 시일 내에 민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.
해당 지자체들은 소유주인 석탄공사의 자구책 마련이 우선돼야 한다며 지원을 안 하고 있어 석탄공사 아파트는 점차 지역의 흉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영창입니다.